여기 지나갑니다. 예, 요게 100살이 넘은 겁니다. 예. 와, <laughs> 어머, <laughs> 철갑상어 거의 2m 되고, 요거는 제가 알기로 100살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저는 밴쿠버 근교 미션에 있는 Inch creek에 와 있는데요. 이 Inch creek은 100살이 넘은 철갑상어라 그러죠. 철갑상어가 살고 있습니다. 오늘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철갑상어를 보러 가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두 마리가 여기 살고 있는데, 철갑상어 옆에 연어들이, <laughs> 조그만 연어들이 지금 와 있네요. 연어들이 지금 와, 저 옆에 철갑상어는 저렇게 작지가 않고 여기 연어가 몇 마리 지금 올라와 있는데 연어보다는 훨씬 큽니다. 여러분들 철갑상어 바로 옆에 지나갑니다. 100살이 넘었습니다. 와, 철갑상어. 여러분, 이게 물이 지금 저기서 보이실, 얘가 지나가니까 비춰가지고, 예, 철갑상어 지금 몸을 털었습니다. 이제 털고 잘 보이는데, 철갑상어 보이시죠? 예, 지금 제일 잘 보입니다. 100년 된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와, 너무 잘 보입니다. 철갑상어 유유히 지나가고 있습니다.
한 2m.
2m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거의 어마어마하게 큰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옆으로 연어들이 지나가는데 연어들이 너무 작게 보이네요.
한 게 저게
와, 어마어마하게 큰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프레이저 강에서 서식하고 있는데 요 부화장에 지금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한 마리가 더 큰 걸로 아는데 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와, 여기 지나갑니다. 예, 요게 100살이 넘은 겁니다. 예. 와, <laughs> 어머, <laughs> 철갑상어 거의 2m 되고, 요거는 제가 알기로 100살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철갑상어 두 마리 동시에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.
근데 하나는 암놈이고 하나는 순놈인가 봐. 색깔이 좀 틀리네.
예, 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이 보기 힘든 광경인데 여러분 철갑상어 두 마리를 한꺼번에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여기를 오시려면은 밴쿠버에서 넘버 7 하이웨이를 타시고 Inch 부화장 INCH Inch 부화장에 오시면 되겠습니다. 예.
막 가봤는데, 한 2만,
철갑상어 지금 한 마리가 지금 옆으로 가고 있네요.
하는데,
예. 와, 저기에서는 지금 연어들이 부화장으로 올려오려고.
한 1.5kg, 80파운드짜리가 그래가지고 딱 땡기는데, 막 점프하느라 댕기고 막 돌더라고.
와, 두 마리가, 와, 유유히 지금 철갑상어 두 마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
어우, 존나. 여기서 보기에서
와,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
엄청 걸리고, 이렇게 묻어주니까. 근데 결국은 이게 딱 끊어지네.
철갑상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
저거, 3분의 1만 와, 좋다.
연달아서 또 지금 가고 있네요. 와, 뒤에 거는 정말 큽니다.
이게 뭐, 고래고기가 쫙 다닌다. 근데 이제 못되는 사람하고 둘이야.
예, 정확하게 잘 보이네요.
근데 쫙 일찍 한 거야.
예.
너무 작아. 넉살 다가오면 이게 완전 똥하다가 지금 못 무는 거야.
예.
나와버리면 한맛 달라고 거기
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밴쿠버 근교
너무 아까
미션에 있는 Inch 부화장에서 해초리에 있는 철갑상어 두 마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안녕. 안녕.